원주혁신도시는 과거 넘쳐나는 상가의 공실들과 유령도시라는 이미지로 한때 투자를 기피했던 곳이었습니다. 그렇게 몇 해가 지난 요즘은 그러한 말들이 무색할 정도로 거래가 활발하며 상가의 공실들도 꽤나 해소가 된 상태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2023년 중순경 준공되어 현재는 1층 상가를 포함한 2, 3층의 주택들이 모두 임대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건물은 코너에 자리 잡아 상가의 광고 효과가 우수하며 현재 1층 상가는 월 160만원에 최근 입점하였습니다. 상가는 두 개로 분할되어 임대되었으며 모두 최근 입점하여 상가에 공실 걱정이 없는 매물입니다. 주변도 소매점 및 커피 전문점, 음식점 등으로 다양한 업종의 상가들이 밀집해 있는 지역이며 건강보험공단, 한국관광공사 등의 공기업들이 자리하고 있어 소비인구의 유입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건물의 외관은 샌드스톤 또는 limestone이라 불리는 마감재로 건물의 전체를 감싸고 있으며 징크 판넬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전용 주차 공간은 총 4대를 보유 중이며 상가의 전면부로 약 두세 대의 추가 주차도 가능합니다. 주택으로 향하는 주 출입구의 모습입니다. 매립형 우편함과 나비엔 제품의 비디오폰이 설치된 모습입니다. 반대편의 주택에 부출입구를 설치하셔서 건물 내부로의 진입이 편리합니다. 이곳에도 동일한 제품의 비디오폰을 설치해 주셨습니다. 1층 계단실의 모습입니다. 건물 이곳 저곳에 보안용 CCTV가 설치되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설치하지 않으셨지만 엘리베이터 설치 공간이 빠지면서 2층과 3층의 주택 공간이 넉넉하게 설계되었다는 장점도 있는 매물입니다. 2층입니다. 이곳은 두 개의 투룸과 한 개의 1.5룸으로 구성되었으며 현재 2층에서만 205만원의 월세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주변 공기업에 종사하시는 임차인들의 수요가 대부분이라 깔끔하게 임대사업이 가능하답니다. 3층은 총 3개의 침실과 2개의 욕실, 그리고 옥탑방으로 구성되었고 옥탑을 포함한 전용 면적은 60평 전후로 넓은 주인 세대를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현재 전세 임대되어 내부를 촬영하지 못했으며 방문 예약 시 내부는 보실 수 있답니다. 편하게 연락주세요. 원주상가주택 전문 부동산 마루 공인중개사입니다.